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? 스웨인으로 pentakill을 했거든요. 세상 이렇게 멋없을 수가 있나. <laughs> 볼 필요도 없어. 보통 화려한 그 머시기들과는 다른 하찮은 날갯짓을 하면서 <laughs> 멋대가리는 하나도 없어. 슬슬 넘어가자 이제. 괜찮아. 누군 잘하니? <laughs> 그렇다고 직스 서폿을 하면은 내가 마음이 아프다. 아니, 서폿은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마음가짐이 필요해. <laughs> 쟤네들은 <laughs> 리얼.
어림도 없다.
그냥 줏대로 해버리는데 자기 서폿 하기 싫다고 그냥 남들한테 피해주고. 저럴 거면 그냥 차라리 다찌 하는 게 맞는데 절대 다찌 안 한다니까. 나도 해주고 싶어도 나도 해줄 수가 없다. 아니 뭐야 이거. 서포트 정도는 사지. 어이가 없네. 진짜 옆자리에 있었으면은 진짜 꿀밤 마렵다. 쟤 지금 블루까지 먹을라 했던 거야? 진짜 레전드네. 아, 이 CS 그냥 먹어버리네. 좀 적당히 해. 아, 뭐야. 아, 짜증나네. 미친놈이 따로 없네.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저런 거를 좀 어떻게 해줘야 된다니까. 아, 뭐하는 놈이지? 개빡치긴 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맞아. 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아우, 하, 다 어떻게 해야 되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라이엇은 뭐하냐? 저런 애들 좀 정지 안 시키고. 아니, 게임을 하기 싫으면 진짜 다시 해야 된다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넌 지금 상황 인지가 안 되니? 네가 쟤랑 해봐. 막 그 말이 나오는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.
애초에 저렇게 막 나가는 식으로 해버리면 내가 뭘 해야 되냐. <laughs> 쟤가 날 지워버렸는데 나 아무것도 못해.
아
쟤가 내 거 CS 다 먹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리얼 지금 화 안 내고 게임하는 것만으로도 용하니까 나 건들지 마라. 다른 원딜이었으면 진작에 안 했어 게임. 근데 왜 둘이 이렇게 모여있지? 둘이 듀오인가? 어? 둘이 듀오인가? 진짜? 그래서 타치도 안 되네. 아, 그래서 서렌도 안 되는 거구나. 뭐 동탄소년단? 너네는 진짜 안 되겠다. 역겹다 역겨워. 아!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이, 직스궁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이걸 어떻게 또 이기고 있냐? 원래 이기면 안 되는 거긴 해 진짜. 뽀뽀뽀뽀뽀뽀뽀뽀 내가 먹었지롱. 아, CS 먹는 게 이게 이렇게 소중한 거였네. 난 CS를 정말 열심히 먹을 거야 앞으로. <laughs> CS가 이렇게 소중한 거였네. 뭐야? 왜 덤빈 거야? 뭐야 이거? 진짜 뭐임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먹을 수 있겠지 마이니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이게 이겼다.
맛있다.
그러니까 이게 일단 데스를 안 하고 봐야 돼? 물론 팀운도 중요하긴 한데 잘 큰 사일러스 마이에 내가 버티고 있으니까. <laughs> 자, 알다가도 모르겠네. 나 어느새 레벨 18인데? 욕 아닙니다. <laughs> 리얼 비비는 게 웃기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이드 운영식으로 바꾸겠다? 악랄하게 가겠다 이거구만? 이게 꺾이지 않는 마음이 이렇게 효과를 발휘하나? 이게 꺾이지 않는 중꺾마? 직스만 애초에 처음부터 제대로 했으면 이렇게 될 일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솔직히. <laughs>
미쳐
근데 카시오페아한테 풀 스펠 괜히 썼나? 쟤가 제일 무섭긴 해.
도저히 막을 수 없어. 적을 처치.
뭐야, 이겼는데? 뭐냐?
포탑을 파괴.
아, 이걸 이기네 진짜. <laughs> 와, 꺾이지 않는 내 마음이었다 진짜. <laughs> 와, 이런 스웨인 차이, 이거 원딜 차이지. 저런 서포트도 버틴다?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상 줘야 돼. 노벨상. <laughs> 서포 걸리고 CS 먹고 이 시대의 발전된 라이엇 게임즈라면 합니다. 어지럽다 어지러워. 이걸 버텨? 진짜 너도 악독하다 진짜. <laughs> 차장이 너도 악독해. 이걸 버티네.